이천이십사 년 오월 육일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루를 출발하는 말씀 우물 그 안 출발합니다. 어제 우리 자녀들과 우리의 부모님들과 함께 기쁨으로 예배드린 Loving Sunday였습니다. 더 좋은 부모 되기 위해서, 더 좋은 자녀 되기 위하여 시편 백삼십삼 편 일 절의 말씀을 늘 기억해 두시기를 바랍니다. 마음에 새겨두시죠. 오늘은 로마서 이 장 이십일 절. 그러면 다른 사람을 가르치는 네가 네 자신은 가르치지 아니하느냐? 도둑질하지 말라 선포하는 네가 도둑질하느냐? 가르친다는 것은 많이 안다는 것을 의미하죠. 남들보다 조금 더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다는 의미일 거예요. 더 많은 것을 깨달았다는 의미이기도 하고요. 그런데 알면 알수록, 지식을 더 많이 가지면 가질수록 우리의 발걸음을 거룩하게 만들어 가야 합니다. 그것이 진짜 진정한 지식의 혹은 지혜를 더 가진 것의 의미 아닐까요? 가치 아니겠냔 말이죠. 요즘은 똑똑한 사람들이 악한 일을 행하는 것에 너무 관대해졌습니다. 정치를 들여다봐도 그렇고요. 이 사회도 그렇고요. 여러분과 저의 알고 있는 것, 깨닫고 있는 것, 지식이 풍요로운 것, 그 모든 것들이 우리의 삶에 혹은 거룩한 삶의 올무가 되지 않도록 오히려 더 조심해야죠. 발걸음을 주목하고 있어야죠. 내가 걷는 이 발걸음이 어디로 갈 건지. 그래요? 여러분의 깨달음이 거룩함을 만들어가는 거룩한 발걸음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주를 위하여 화이팅!